안녕하세요. 충남진학교육지원단 교사 박진근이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대입 전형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입 전형에는 크게 수시 전형과 정시 전형으로 나뉩니다. 수시 전형에는 다음 화면처럼 학생부 교과 전형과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논술 전형, 그리고 실기 실적 전형, 그리고 정시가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실기 실적 전형 중에서는 특기자 전형만, 정시에서는 수능 전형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학생부 교과 전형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을 하기에 앞서서 전형이라는 용어를 먼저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전형이라는 용어는 뽑는 방법을 의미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 석차 등급을 활용해서 평가하는 방법입니다. 석차 등급은 고등학교 석차 등급은 9등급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학마다 조금 차이가 있지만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과 실시하지 않는 대학, 지원할 때 면접에 대한 경쟁력을 생각해서 지원할 때 고민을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학생부 종합전형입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은 교과, 교과 연계활동, 서류, 보통 이런 요소들로 평가를 합니다. 이때 교과에는 아까 교과 전형에서 말씀드렸던 석차 등급 외에도 원점수, 평균, 표준편차, 그리고 교과 세부 능력 및 특기사항을 종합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교과 연계활동은 가장 대표적으로 창의적 체험활동이 있고 이는 교과 활동 이외에 다른 모든 교내 활동들을 이야기합니다. 서류에는 자기소개서와 교사 추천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학생부 종합전형을 지원할 때는 대학별 인재상과 학생부 종합전형의 평가 요소들을 함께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대학들마다 면접을 실시하는 대학과 면접을 실시하지 않는 대학들이 있는데 면접을 실시한다면 어떤 유형의 면접인지 이런 부분들도 함께 챙겨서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다음은 논술 전형입니다. 논술 전형은 교과 성적과 논술 역량을 함께 반영을 합니다. 이때 교과 성적은 반영 비율이 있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반영하는 비율은 논술 역량에 비하면 상당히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논술 전형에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있는 전형과 없는 전형이 있는데 있는 전형이라면 이와 이도 함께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대학별로 논술 유형은 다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논술 유형이 어떤 유형인지 미리 점검하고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실기 실적 전형 중에 특기자 전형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특기자 전형은 2021학년도에는 대폭 감소합니다. 인문계열 같은 경우는 어학특기자, 자연계열 같은 경우는 수학과 과학특기자로 선발을 하는데요. 이는 학생부와 서류, 면접 이런 요소들을 실시하는 대학과 실시하지 않는 대학이 있기 때문에 다양하게 확인을 하고 전략을 수립해야 됩니다. 그리고 정시입니다. 정시는 수능 100 전형이 있고요. 학생부와 수능을 함께 반영하는 대학들이 있습니다. 수능은 주로 백분위와 표준점수 그리고 변환 표준점수를 활용하여 평가를 합니다. 다음은 수시와 정시의 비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차트와 같이 최근 7개년간 수시와 정시의 비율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수시의 비율이 꾸준히 증가해 왔다가 이번 2021학년도에 소폭 감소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고, 반대로 정시는 꾸준히 감소해 오다가 2021학년도에 소폭 증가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는 11월 달에 발표했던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의 발표에 따른 양상인데요. 앞으로 22학년도, 23학년도 갈수록 이 정시의 비율은 조금은 더 증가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전형별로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 전형은 이번 2021학년도에 42.3%, 그리고 종합 전형은 24.8%, 정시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23%로 교과 전형은 소폭 감소하였고 종합 전형과 정시는 작년 대비 소폭 증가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작년과 올해 거를 좀 구체적으로 대비해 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구체적인 인원을 보시면 종합전형이나 정시에서 수능 위주 전형은 2020년도 대비 소폭 증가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 중에서 특히 논술 전형과 실기 실적 위주 전형을 보시면 작년 대비 좀 많이 감소한 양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시점에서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최근 7개년 동안 학생부 교과 전형의 비율이 좀 다른 전형에 비해서 좀 많이 높은 편이었는데, 그럼 교과 전형 중심으로 대입을 준비하면 되나요? 뭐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경우 물론 뭐 전체적인 대학에서는 교과 전형이 높지만 서울권에 있는 15개 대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서울권에 있는 15개 대학의 인원을 보면 종합전형이 44%로 오히려 교과 전형 8.1%보다 훨씬 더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전체 전국 그 대학에서 교과 전형을 많이 뽑는다고 해서 교과 전형만을 중심으로 하기보다는 다양한 측면에서 전형들을 살펴보고 조금 더 자기에게 적합한 그런 전형을 찾아보기 위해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연도별 학력 인구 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고3에 해당하는 학력 인구는 45만 7,674명과 같이 작년 대비해 봤을 때 52,567명이나 적습니다. 작년의 경우도 재작년과 대비해 봤을 때 6만 명이나 인구가 감소하면서 모집 정원을 못 채운 대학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거기에 올해는 52,567명이나 더 적기 때문에 이 부분이 대학 정원을 채우는 데에 큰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그리고 수능의 경우도 모집 정원, 그 학력 인구가 적은 만큼 등급 따기는 더 어려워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얘기는 정시 전형에 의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1학년도 대입 전형의 특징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작년과 대비해 봤을 때 정시에서 수능 위주의 전형과 수시에서 종합 전형의 경우는 소폭 증가하였고, 수시에서 논술 위주의 전형, 그리고 실기 실적 위주의 전형, 정시에서 실기 실적 위주의 전형은 소폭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모집 정원은 작년과 대비해 봤을 때 419명이 줄었습니다. 모집 정원은 작년과 올해가 큰 차이가 없는데 반해서 학력 인구는 5만 명이 넘는 인원이 줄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재학생들이 대입 전형을 전략을 세울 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도권 대학의 경우는 실기 실적 위주의 전형 중에 특히 특기자 전형들, 그리고 논술 전형의 인원들이 주로 정시에서 수능 위주의 전형으로 넘어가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지금까지 대입 전형의 개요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